아, 다 때려치고 싶다. 난 왜 살까? 갑자기 너무 우울해. 어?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, 생리입니다.
네? 벌써 한 달이 지나간 거예요?
그렇습니다. 그럼 슬슬 시작하겠습니다.
아, 잠시만요! 아!
이번 달도 아직 준비가 안 됐어?
네? 뭐를요?
정자 말이야, 정자! 빨리 내놓으란 말이야! 3주 줄 테니 그 안에는 가져와, 알았어?
아니, 그게 중학생한테 할 말이에요?
가져오라면 가져오라곤 뭔 말이 그렇게 많아?
아! 저기 잠시만요. 제가 5일 뒤에 시험이 있어서 그런데 생리는 그 후에 시작하면 안 될까요?
안 돼!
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서 3일 만에 끝내는 건 안 될까요? 부탁이에요.
그것도 안 돼!
그럼 나보고 어쩌란 말이야.
건방지긴! 넌 특별히 괘씸죄로 이번 생리는 더욱 고통스럽게 보내게 해주지!
잠시만요.
응? 뭐야? 진통제를 먹은 건가?
<laughs> 이제 못 때리겠지?
시간 다 됐어! 간다! 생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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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자! 생리! 생리! 정자!
짜증나! 난 왜 여자인 거냐고!
아, 이걸 왜 나한테 풀어!